최근 전역자가 알려주는 요즘 군대 근황. 군대가 예전이랑 완전 다르다는 얘기 많이 들었지. 근데 실제로 전역자들 말 들어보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더라. 첫 번째, 피엑스에서 배달이 된다. 옛날엔 피엑스 가려면 시간 맞춰 가야 했는데 요즘은 앱으로 주문하면 생활관까지 배달 가능. 그냥 방에서 라면이랑 과자 시켜 먹는 시대가 됐다고. 두 번째, 급식 퀄리티가 상상 이상. 예전엔 군대리아 같은 걸로 끼니 때웠는데 요즘은 뷔페 수준으로 바뀌었다고 함. 치킨, 돈가스, 스테이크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예전 군필자들 입장에선 이게 가능하다고 싶을 정도. 세 번째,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확 늘어남. 옛날엔 주말에만 폰 쓸 수 있었는데 요즘은 평일에도 저녁 시간에 사용 가능. 덕분에 군인들도 카톡하고 유튜브 보면서 소식 주고받음. 네 번째, 군대에서 커피 머신을 쓴다. 피엑스 커피나 믹스커피만 마시던 시절은 끝남. 이제는 부대 내 캡슐 커피 머신이나 드립 커피 기계가 있어서 커피 애호가들도 만족하는 시대라고. 요즘 군대는 확실히 좋아지긴 했음. 물론 여전히 힘든 점은 있지만 예전 군필자들이 보면 와, 이게 군대냐 할 정도라고 하더라.